이 순나방 먹으면 복숭아가 바닥에 막 노란게 다 떨어져 버리거든요. 거의 없잖아요. 순나방 피해가 없어. 그러니까.
아직까지는 내성도 없고 그 약효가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.
바이고를 추천해줘가지고 썼더니 아따 효과가 직방이었어요. 진짜 완벽하게 잡혀요. 예, 최고예요, 최고 바이고. 네, 저는 한국농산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부모님들하고 같이 콩을 육만 평 정도 짓고 있는 김흰남이라고 합니다. 네, 콩 농사 지으면서 제일 문제인 게 지금 이제 콩을 심고 나서부터가 이제 거세미 나방으로 인해 가지고 콩 줄기를 잘라 먹는 거, 그리고 또 비둘기 같은 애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쪼아 먹거나 아니면은 자란 상태에서 이파리가 나왔을 때 이제 파밤나방 같은 것들이 나와가지고 이파리 뜯어먹고 하는 거, 그리고 병 같은 경우에는 점무늬병, 뭐 불마름병 등등이 많죠. 요즘에는 저 바이고 약제를 쓰고 있는데 효과가 좋아요. 처음에 사용하게 된 게 이제 바이엘 직원분하고 친해졌어요. 이제 콩 나방 피해가 심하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했더니 바이고를 추천해줘가지고 썼더니 아따 효과가 직방이었어요. 지금 삼 년 동안 쓰고 있었는데 같은 약들을 쓰면은 지금은 이제 효과가 안 들어요. 그리고 저희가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나방들이 안 죽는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바이고를 많이 쓰는데 항상 다 잡혔어요. 네. 바이고가 어떻게 뿌리면서 진짜로 그 뿌린 농지에서 나방이 시체가 많이 발견돼요. 얘네들이 죽어가지고 말라가지고 이렇게 땅에 떨어진 것들이 많이 있어요. 뿌리면은. 그래가지고 그것들은 아직까지는 내성이 있다고는 그렇게 판단이 안 돼요. 저도 한 콩을 많이 씻다 보니까 딱 보이더라고요. 예. 다른 약재랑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효과가 좋아요. 지금 바이고를 삼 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삼 년. 아, 바이고는 해마다 거의 그냥 한 번씩만 쓰는데 그 한 번 쓰는 경우가 나방이 진짜 많이 몰렸을 때가 이제 유월 하, 유월 하순부터 이제 칠월 상순 그 사이 딱 그 사이 때가 나방이 진짜 많아요. 딱 그때 한번 뿌려주면은 한동안 나방이 없어요. 그리고 또 얘가 그냥 뿌리고 나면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조금 효과가 있어요. 계속 꾸준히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나방이 한동안 없으니까 그냥 맘 편하게 있죠. 예, 저는 항상 바이오, 그 살균, 살충제를 뿌릴 때 살균제, 살충제, 영양제 합쳐서 한번 해주거든요. 여태까지 그렇게 혼용해서 쓰는데 다 효과 있었어요. 예, 문제 없었어요. 이게 뭐 드론에 뭐 누구는 누구 말로는 막힌다 뭐 한다 하는데 저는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예, 백 밀리리터 한 병에 한 필지, 한 필지로 해가지고 그 저는 티 사십 드론으로 주는데 필지당 이십 리터씩 해가지고 살균제 한 병, 살충제 그 바이고 거 백 밀리리터짜리 한 병, 그리고 영양제 이제 뭐 복합비료 같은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다 넣고 섞어서 잘 섞어서 줘요. 네. 바이고가 처음부터 쓰는 거에는 그렇게 추천을 못 하겠어요. 왜냐면 너무 좋은 약제다 보니까 오히려 내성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바이고를 이제 다른 약제를 썼다가 너무 효과가 안 들었을 때 그때 최후의 수단으로 그냥 쓰면은 진짜 완벽하게 잡혀요. 예, 최고예요, 최고 바이고.
정읍에서 고추 농사 삼십 년째 농사 짓고 있는 박건중입니다. 담배나방하고 탄저병이 제일 큰 문제죠. 담배나방 한번 못 잡으면 잡을 수가 없잖아요. 군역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은. 그 예방 차원에서 해야지, 그 들어왔다면 늦은 거죠. 살충제는 저희가 바이고 쪽 좀 많이 쓰고요. 살균제는 뭐 실바코나 뭐 그런 거 많이 씁니다. 바이고는 저기 옛날에 그게 한 칠, 팔 년 전에 나왔어요. 그 맨 처음에 바이엘에서 나와가지고 그 첫 번째 그 바이엘에서 저기 판매하기 전에 저한테 한 병을 줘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해보니까 저희가 뭐 그 고추 농사뿐이 아니라 사과 농사도 짓는데 순나방도 잘 듣고 그 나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더라고. 그래서 옛날에 또 쳐봤는데 좀 좋은 것 같아서 바이고로 바꿨습니다.
고추 농사 지면서 일 년에 한 이십 번 정도를 치는데 바이고만 계속 칠 수 없어서 그 중간에 뭐 다른 약도 쳤는데 아직까지는 내성도 없고 그 약효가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바이고의 또 특징이 그 좀 속효성이고 지속기간도 엄청 길더라고요.
그렇네요.
그, 그 섭식하면은 한 이, 삼 일 있다가 그게 그 나와서 좀 죽기도 하고 이십 일 정도는 약효가 가는 것 같아요. 해충도 이게 그 면역력이 생겨버려 가지고 한 가지만 계속 쓰면은 생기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좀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뭐 타사 제품도 좀 써봤는데 그 저기 아직까지는 이렇게 보면은 뭐 나방 먹은 것도 없고 그래요. <laughs> 아직까지 저기 바, 저 다, 다른 살충제도 많이 쳐봤지만은 그 바이고가 좀 탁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저기 작목반이 있는데 작목반 전체적으로 구입도 하고 계속 사용할 계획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전북 전주 장동에서 배 복숭아 놓고 농사 짓고 있는 김낙철입니다. 아, 있죠. 많지. <laughs> 과거에 몰랐을 때는 이 순나방 먹으면 복숭아가 바닥에 막 노란게 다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근데 거의 없잖아요. 순나방 피해가 없어. 그러니까 순나방 약 중에서도 바이오고가 굉장히 포인트마다 사용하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더라. 바이고는 지금 한 복숭아 같은 경우는 한 열흘 전에 사용했어요. 열흘 전에. 그때 순나방 막 알 산란한다고 그래서 그때 한 열흘 전에, 지금부터. 그러니까 칠월 이십일경에 그때 한번 살포하고, 그 다음에 오늘 오후에 한번 하려고. 수확하려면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. 그냥 여기다가 돌격대 이렇게 섞어서, 이 순나방 약 할 때는 그 한 가지 현혹보다도 유기인계 섞어진 것을 같이 혼용해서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더라고요. 하우스에다가 그렇게 실험을 해봐야 바이고가 좋은지 나쁜지가 확실하게 뚜렷이 나타난다니까요. 하우스는 이 온도가 높으니까 그냥 금방 막 번식을 해서 막 이 세대, 삼 세대 올라가니까 거기다가 예, 농약을 살포해야 아, 이 농약 효과가 좋은가 나쁜가를 뚜렷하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바이고가 예, 제가 말하자면 현장에서 실험을 해보고 또 하우스 가서 실험을 해보고 했을 때 나는 순나방약으로는 바이고가 최고다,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위 사람한테 권장을 해요.